안녕하세요. 다양한 차를 마시고 리뷰하는 생각을 마시는 찻자리입니다. 오늘 마실 차는 정산당의 특제 금준미입니다. 제가 오늘도 4g 덜어왔는데요. 금준미는 홍차 종류인데요. 이렇게 금색의 싹이 많은 홍차예요. 보시면 까만 홍차잎 사이에 금색으로 솜털이 막 있는 잎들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린 싹으로 솜털이 가득 뒤덮인 싹으로 만드는 고급 홍차가 금준미입니다. 오늘도 예열부터 시작할게요. 오늘은 정산당 차를 마실 거라서 정산당의 다구를 가져왔어요. 이 다구 같은 경우에는, 이 개완 같은 경우에는 살짝 무게가 있고 약간 높고 좁게 생긴 스타일이라서 저는 다른 손의 도움을 좀 받겠습니다. 제가 찍다가 물이 약간 식었는데 그래도 아직은 쓸 수 있는 정도긴 하거든요. 이렇게 건엽, 아까 제가 덜어둔 건엽을 예열된 개완에 붓고 잠시 열을 머금게 뒀다가 예열된 향을 맡겠습니다. 금준미는 어린 싹의 비율이 굉장히 높은 차라서 싹에서 나오는 쨍 하면서도 진한 차의 좋은 향기가 있는데, 그게 또 이제 산화가 많이 되면서 이렇게 맑고 푸릇푸릇한 향이 아니라 꽃향, 과일향 이런 쪽으로 차가 변해가는데, 그런 차에서 날 수 있는 좋은 과일향 같은 게 진짜 엄청나게 품어져 나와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laughs> 사실 산지 좀 오래됐어요. 그러면 지금 컨디션이 최상의 컨디션이 아닌데 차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너무 좋은 향이 나거든요. 끝에 지금은 초콜릿 같은 향도 약간 나네요. 이 정산당이라는 회사가 복건성 무이산 동목촌 쪽에 있는 회사인데, 이쪽의 특징이 정산소종을 처음 만든 동네라서 훈연향 같은 게 약간 특징적인 동네예요. 그런데 금준미에서 막 정산소종 같이 그런 매캐한 훈연향이 뿜뿜 나는 거는 그거는 좋은 차가 아니고요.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말락말락하게 기분 좋게 깔려 있습니다. 찻잔에 마저 데울게요. 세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이 차를 되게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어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차고, 사실 이 정산당의 특제 금준미가 우리나라에서 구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차는 아니거든요. 정산당에서 한국 시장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서 정산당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서 구매도 가능하고, 지금 G마켓에서 또 정산당에서 직접 입점해 계세요. 그래서 구하기 어려운 차는 아닌데 좀 비싸요. <laughs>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50g에 요거 한 통이 50g인데 검색해보니까 20만 원 정도 네이버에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있어서 이 차를 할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구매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굉장히 좋은 차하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라서 일단 한번 찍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다구가 맛이 되게 좋게 나는데 저처럼 손 작은 사람은 조금 쓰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세차한 찬물을 이용해서 잔에 향을 한번 입혀줄게요. 지금도 막 망고, 복숭아 같은 열대과일이나 핵과류에서 날 것 같은 굉장히 달콤하고 약간의 산미도 있고 막 그런 향이 지금도 차를 내리면서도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세차하면서도 이 거름망을 썼는데 금준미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싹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솜털이 되게 많아요. 아까도 황금색 부분이 솜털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틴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누리끼리하게 뭔가 먼지 같은 애들이 보이는데 이게 먼지가 아니라요. 이렇게 솜털 많은 차를 오래 두면은 솜털이 떨어져 나와서 자기들끼리 뭉쳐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 가루, 부스러기, 먼지 같은 애들이 엄청나게 날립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차 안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차를 우려도 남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솜털 같은 게 막 엄청나게 걸러져요. 금준미 같이 솜털이 많은 차를 드실 때는 이런 촘촘한 거름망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거르지 않고 솜털이 그냥 차탕에 남아있으면 차탕도 조금 뿌옇게 나오고 찻물의 색도 좀 뿌옇게 나오고 감각이 좀 섬세하신 분들은 이 차 맛을 좀 텁텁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솜털 때문에. 그래서 촘촘한 거름망으로 한번 걸러서 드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예열 겸 찻잔에 향을 입히는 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 탕을 우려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 준비하면서 물이 좀 식었는데요. 이 금준미 같은 경우에는 끓는 물로 우리셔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사실 어린 싹을 많이 이용하는 차 같은 경우에는 싹 특유의 아주 싱그러운 느낌 같은 걸 좀 살리기 위해서 좀 낮은 온도로 우려야 차를 즐기기 좋은 차들이 많은데요. 금준미 같은 경우에는 산화도도 높고 제다 방법상으로 약간 열 처리도 좀 하고 이러다 보니까 끓는 물에 우려도 보통 더 떫어지거나 써지거나 하지 않고 좋은 맛이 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끓는 물로 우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게 아니 제 손에 안 익은 게 아니라 어렵네요. 그럼 드디어 첫 번째 잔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색을 보시면은 황금색이 도는 예쁜 찬물의 색을 보실 수 있고요. 제가 좀 짧은 시간에 우렸더니 색이 조금 연하게 나왔는데 조금 더 길게 <laughs> 우렸어야 되는데 약간 아쉬운데 지금 정말 꽃밭에 앉아있는 것 같이 정말 화사하고 달고 쓴맛이나 떫은 맛은 정말 거의 하나도 없고 끝에 약간 생강 같은 쌉싸름한 향과 약간의 훈연향도 올라오고 너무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이 금준미라는 차는요, 금색에다가 수려한 준자, 눈썹 미자를 쓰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어린 싹, 솜털이 보송보송한 어린 싹으로 만든 차를 저희 채널에서 리시사의 실버니들, 백호은침을 소개할 때 한번 다룬 적이 있었어요. 이 차 역시 솜털이 보송보송한 어린 싹으로 많이 만든 차인데 이렇게 금색빛이 도는 경우에는 백호라는 표현을 안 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백호라는 말이 차 이름에 안 들어가고 금색의 눈썹 같은 차 이래갖고 금준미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중국식으로 읽으면 찐준메이가 되고요. 그럼 싹의 색깔이 이거는 금색이니까 골든팁스라고도 부르고 하는데 백호온침은 이제 실버 팁스 이렇게 부르는데 이 차이가 백호온침은 백차라서 그렇고 금준미는 홍차라서 그런 제다 방법상의 차이도 있는데요. 차의 품종에 따라서 차나무 종류에 따라서 차 싹이 굉장히 이렇게 붉은빛 또는 자색으로 나오는 그런 차나무들이 있어요. 녹색이 아니라 약간 자색 빛깔이 도는 그런 차나무의 싹으로 만들 경우에 골든팁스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골든팁스로 만드는 백차도 있긴 있더라고요. 참 다양한 차들이 있죠. 두 번째 탕을 내리겠습니다. 이 금준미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세 번째 우려도 처음 탕하고 맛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차는 아니에요. 막 10번씩 우려도 계속 먹을만하게 맛있거든요. 굉장히 좋은 차라서요. 동양차에서 좋은 차의 기준 중에 하나가 내포성이라고 여러 번 우려 마실 수 있는 차를 좋은 차로 칩니다. 같은 5g을 써도 3번 마시면은 맛이 없어지는 차하고 10번 우려 마시면은 여전히 맛있는 차 하면은 당연히 10번 우려 마실 수 있는 차가 더 좋은 차로 칩니다. 아까 처음 마실 때보다는 확실히 꽃향이나 과일향이 아주 조금 덜한 것 같고요. 오히려 단맛하고 전체적인 어우러짐 이런 것들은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생강을 말려서 설탕 묻혀서 만든 평강이라는 과자 있잖아요. 그거 느낌도 약간 나고요. 이 정산당이라는 회사 홈페이지에 특제금준미를 찾아보시면 굉장히 이 회사에서 자기네 상품이나 회사에 대한 자부심이 많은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상품 페이지를 보시면 자기네가 금준미라는 차를 처음 개발해서 만든 회사다. 되게 역사와 전통이 있는 회사기도 하고 자기네가 금준미의 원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원조 논란이라는 게 생기기 되게 쉽잖아요. 금준미를 검색해 보시면 준덕차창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보시면 우리의 양준덕 선생님께서 금준미를 처음 만들었다 막 이런 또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정산당이랑 준덕차창이랑 서로 <laughs> 얘기가 다르잖아요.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 저도 어쨌든 들은 썰인데 원래 정산당에서 양준덕 선생님께서 일하시면서 금준미를 만들었는데 이제 양준덕 선생님이라는 분이 그 정산당이랑 빠이빠이 하고 나오셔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만드는 회사를 새로 차리신 게 준덕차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산당에 계실 때 금준미를 개발하셔서 금준미를 처음 만든 회사는 정산당이 맞고 그걸 처음 만드신 분은 양준덕 선생님 맞고 그래서 뭐 두 회사 다 크게 틀린 얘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이것도 어쨌든 인터넷에 도는 썰인데 이런 뒷얘기가 있다는 정도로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준미라는 이 차는요, 복건성 무이산 동목촌에서 만들어진 차고요. 이 동네가 어딘고 하니 정산소종의 고향이에요. 그러니까 정산당도 사실 그 정산소종에서 나오는 그 정산이고요. 정산당 영어식 이름이 랍상인데요. 랍상스토어닷컴 이런데, 그러니까 정산소종 만들던 회사였는데 사실 이 정산소종이라는 게 막 훈연향이 너무 세고
싸구려 차나 못 마실 차나 그런 과한 향 입혀서 마실 만한 척하는 거지 진짜 좋은 차에 무슨 그런 훈연향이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정산소종에서 가장 좋은 부분, 이런 부드럽고 화려하고 맛있는 차탕이라든가 그런 거는 살리되 과한 훈연향을 없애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게 이 금준미라고 해요. 그래서 괜찮은 차품을 마셔보실 기회가 있다면 특히 이 특제금준미 같은 경우는 구하기 꽤 쉬운 편이거든요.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드셔보실 만한 되게 좋은 차입니다. 이 특제금준미가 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이게 부담스러우시면은 준미 중국이라는 좀 더 저렴한 버전의 정산당 차도 있어요. 꽤 괜찮은 차고 중국에서 구할 수 있는 저렴한 금준미들 비하면은 이게 훨씬 괜찮은 금준미 맛이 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정도 차에다가 금준미라는 이름을 붙일 수는 없지. 그냥 충분히 좋은 차, 준미라는 정도의 이름밖에 못 붙이겠다.
뭐 이런 자부심을 가진 대목이 보이는 이런 차도 있습니다. 한번 기회가 되시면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생각을 마시는 찻자리에 금준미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에 대한 TMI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